지금 뭐 천공의 천자만 나와도 김건희 여사의 김자만 나와도 너무 과민 반응하고 있고 심지어 대통령실은 김건희 여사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어요.
검찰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하니까 깡패 검찰, 대통령을 깡패 대통령이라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운영위를 소집해서 대통령실을 향해서 현안 질의할 때 범죄 피해자 이재명 대표 구하기 물타기 현안 질의가 될까 봐 저는 걱정이 됩니다.
영부인이 되기 전에 저지른 것으로 보이는 주가 조작 혐의와 관련해서 왜 대통령실이 변호인처럼 나서서 변호를 합니까? 그건 개인의 신분이었을 때, 사인의 신분이었을 때 저질렀던 일 아닙니까? 그것은 김건희 여사 본인이 해명을 하든지 아니면 본인이 선임한 변호인이 해명해야 될 일 아닙니까?
미디어오늘.
저는 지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실에서 왜 지금 운영위 현안 보고를 하고 나서 현안 질의를 받아야 되는지를요. 지금 뭐 천공의 천자만 나와도 김건희 여사의 김자만 나와도 너무 과민 반응하고 있고 심지어 대통령실은 김건희 여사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어요. 대통령실이 그러니까 어디까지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거부권 행사라는 이야기를 대통령께서도 꺼내지 않았는데 왜 대통령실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대통령의 의중인지 아니면 대통령실 몇몇 사람의 의견인지 이것을 확인하려면 하루빨리 열어야 되고.
지금 야당 의원들께서 어, 김건희 여사 특검 천공 이러면서 운영위를 소집을 해서 또 어, 대통령실로부터 업무 보고 현안 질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하셨는데 어, 운영위는 어, 정쟁의 자리가 아닙니다. 야당 대표가 기초단체장 시절에 저지른 범죄를 어, 범죄 피의자, 피의자 야당 대표가 물, 그런 피해 구속영장과 그런 범죄 피해 내용을 물타기하는 운영위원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야당 대표는 어떤 얘기를 하셨냐? 대통령을 깡패라고 했습니다. 검찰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하니까 깡패 검찰, 대통령을 깡패 대통령이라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운영위를 소집해서 대통령실을 향해서 현안 질의할 때 범죄 피해자 이재명 대표 구하기 물타기 현안 질의가 될까 봐 저는 걱정이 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엠비씨 논란이 있는데요. 대선 경쟁이 한창인 지난해 일월에 엠비씨가 김건희 여사 녹취록을 어, 방송하면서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돕기 위해서 선택적인 악마의 편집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김건희 여사가 내가 주가 조작을 할 줄 알아야지 하는 거 아니냐, 억울함을 호소한 내용, 또 나는 국 같은 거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다, 우리 남편하고 나는 그런 거 모른다, 이런 내용을 쏙 편집해서 뺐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운영이나 소관 상임위에서 사실관계를 다뤄야 되는데 지금 야당 의원이 주장하시는 거는 김건희 여사 특검을 해야 된다. 운영위를 열어서 대통령실로부터 어, 천공에 대해서 물어야 된다. 이렇게 정치 공세의 장으로 이용하는 운영위가 되지 않도록.
영부인이 되기 전에 저지른 것으로 보이는 주가 조작 혐의와 관련해서 왜 대통령실이 변호인처럼 나서서 변호를 합니까? 그건 개인의 신분이었을 때, 사인의 신분이었을 때 저질렀던 일 아닙니까? 그것은 김건희 여사 본인이 해명을 하든지 아니면 본인이 선임한 변호인이 해명해야 될 일 아닙니까? 공직을, 대통령 권력을 사유화했다라고 하는 지적을 면키 어렵습니다. 이 지점에 대해서 대통령실의 분명한 입장을 확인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저희 민주당 의원들의 이야기이고 또 많은 국민들의 목소리입니다. 또 하나 볼까요? 제가 한 신문 보도의 기사를 뽑아왔는데요. 이게 사진 기사입니다. 여기 뭐라고 쓰여 있냐면 삼월 십오일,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오후 청와대 이전 태스크포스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국민의힘 윤한홍 의원과 대통령 경호처장으로 유력한 김용현 전 합참 작전본부장이 집무실 후보지들을 둘러보기 위해 국방부를 방문, 출입 절차를 위해 입구에 대기하고 있다. 이 국방부 육군 출장소를 둘러보는 이 날에 육군 참모총장 관저도 둘러보았다는 것입니다. 천공이라고 하는 사람과 함께. 그런데 김용현 대통령 경호처장은 그런 사실이 없다고 부인했어요. 이거 사실관계를 밝혀야 될 일입니다. 이와 관련해서도 국민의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국민들이 국회에서 청문회를 하든 국정조사를 하든 진상을 밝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소관하고 있는 우리 운영위원회가 회의조차 열지 못하고 있다. 업무 보고조차 못 받고.